음, 무슨 꽃인지 꽃이 아주 피었구나. 아, 이쁘다. 홀로 꽃이 폈네요. 음, 새봄이 왔습니다. 이제는 이거 이제 복사꽃인데 한 삼 일, 삼, 사 일 후면은 망우리가 트겠네요. 저 앞에 보이는 이건 야생 자연 벚꽃나무인데 저 나무에도 몽우리가 엄청 많이 졌네요. 어머, 이건 무슨 꽃이야? 아주 꽃이 봄바람에 한들한들하네요. 이야, 이쁘다, 너들. 응? 어디, 너도 보자. 어, 너는 키가 크네. 유난히. 쭉 요로 군낙지네요, 군낙지. <laughs> 음. 요, 다롱아, 거기서 있어. 다람쥐가 제가 가는 대로 따라다니는데 이게 다롱입니다, 다롱이. 옳지, 다롱아 안녕. 반가워. 다롱아, 따뜻하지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다롱아, 아유 이쁘다. 여기 봐봐. 제가 움직이면은 같이 따라다녀요.
여기 웅덩이가 있는데 개구리, 도롱뇽알 뭐 이런 게 부화를 할 때가 됐는데 그 웅덩이인데요. 물이 샘물이 나는 곳인데, 아, 저기 도롱뇽알 많이 깠네요. 저기 다 도롱뇽 알입니다. 희끗희끗한 게 도롱뇽 알인데, 개구리는 한작 아직 알을 안 품었네요. 개구리도 알 풀 때가 됐는데. 알았어. 야, 여기는 이 어수리인데, 어수리 나물이요. 옛날에 임금님 상에 올렸다는 어수리 알이고, 벌써 육무초가 이만하게 양지라 제 컸네요. 육무초고, 얘들은 냉인데, 이게 노루가 와서 이게 썸박이 종류인데 다 뜯어먹고 갔네요. 야, 어수리가 벌써 이렇게 컸어요. 와, 어수리. 여기 봄에 취나물 뭐 이런 것도 좋은데, 이거 전 부쳐서 먹든지 쌈 싸 먹든지 하면은 아주 좋은 건데 벌써 한, 가, 한 가닥은 어렸을 때 나왔을 때 노루님이 오셔가지고 맛을 보시고 가셨네요. <laughs> 노루가 이 육모초인데 아주 잘 나왔네요. 여기저기. 산골할배 생활하는 충주 두메산골입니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세요.